투아웃, 주자는 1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홈에서 득점. 투아웃의 주자는 2루. 초구. 강한 타구 높게 멀리. 모든 야수들 정지. 담장 쪽 넘었습니다. 투런 홈런 최형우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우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. 홈으로 옵니다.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2루. 초구입니다. 초구를 당깁니다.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. 홈으로 옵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스코어 원아웃, 주자는 2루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!
넘어갔어요.
담장 넘어갑니다. 주자 1, 3루. 초구. 낮은 공 우측에 안타. 다섯 타자 연속 안타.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주자는 1루와 2루. 낮은 공 때렸습니다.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. 1루주자 홈인. 투아웃, 주자는 2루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안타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스코어 10.